2026년 인생이 바뀔 대박띠. 복주머니를 두 번 터치하면 대박의 기운이 먼저 열립니다. 2026년은 병오년 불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작동하는 해입니다. 이 불의 흐름은 멈춰있던 인생의 방향을 뜨겁게 바꿔줄 수 있죠. 이제는 진짜 바뀌어야 한다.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분이라면 이번 해가 바로 기회입니다. 특히 이 띠들은 그동안의 침묵과 고생을 보상받으며 대박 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개띠는 사람, 돈, 명예가 한꺼번에 몰리는 삼박자 복의 시기에 들어섭니다. 호랑이띠는 억눌렸던 자신감이 회복되고 리더십 복귀, 자기표현, 재물 확장이 함께 찾아옵니다. 토끼띠는 고요한 기다림 끝에 쌓여있던 복이 폭발처럼 터지는 시기에 들어섭니다. 2026년은 무언가를 버티고 지켜내고 포기하지 않았던 분들에게 운명이 보상하는 해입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